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나이키 사카이 LD 와플입니다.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은색이 인상적입니다. 색채감이 훌륭합니다. 사카이의 치토세 아베는 나이키의 신발들을 이용해 LD 와플을 디자인했습니다. 신발이 아니라 신발들입니다. 신발 두 개를 결합한 것이죠. 나이키 LDV와 와플 레이서를 합쳤습니다. 그래서 디테일들이 두 번 overlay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heritage 러닝화의 하이브리드 스타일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Upper는 선명한 파란색의 mesh로 만들어졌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고 굉장히 얇은 mesh입니다. 내부의 실루엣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mesh upper에 여러가지 overlay 디테일로 신발을 꾸몄습니다. 이 신발은 나이키 LDV와 와플 레이서를 합쳤다고 했는데요. 하이브리드 스타일을 온전히 보여주기 위해 한 신발에 신발 두 개의 overlay 디테일을 모두 사용하였죠. 그래서 스웨이드와 가죽들이 overlay 되어 있습니다. Toe cap, heel counter, swoosh, eyelet, 신발끈, 신발혀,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심지어 중창도 신발 두 개의 중창들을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하얀색과 회색의 신발끈이 기본 신발끈입니다. 아주 연한 아이보리색 신발끈이 추가 구성품으로 주어집니다. 검정색의 신발끈은 따로 없네요. 신발혀도 두 개입니다. 설포 라벨도 두 개인데 다른 라벨이 붙어있어요. 은색 swoosh와 노란색 swoosh도 겹쳐져 있죠. 은색과 노란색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조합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 색 조합은 별로입니다. 그런데 파란색 upper 위에 이 색상들의 디테일들이 있으니 괜찮네요. 중창은 cushioning foam이 나뉘어져 적용되었습니다. 연한 아이보리색의 길다란 cushioning foam이 있고 그것의 밑에 하얀색의 cushioning foam과 검정색의 와플 sole이 있습니다. 와플 sole이 toe cap까지 올라와 overlay 되어 있습니다. 이 위쪽에 길다란 cushioning foam에 빨간색 염료가 묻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스웨이드 지우개를 사용해보세요. 그럼 잘 지워질 겁니다. Mesh upper로 인해 통기성이 좋습니다. 구멍이 숭숭 뚫려있는 것이 시원하겠죠. Overlay된 디테일이 내구성을 증가시켜줍니다. Mesh가 연약해 보이죠. 신발을 착용하면 toe cap과 heel counter 부분에 힘과 체중이 실립니다. 이 때문에 upper와 sole들이 뜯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보강이 필요합니다. Cushioning도 좋습니다. 절대 딱딱하지 않습니다. 푹신하기도 한데 굉장히 탄력적인 cushioning이 인상적입니다. 딱딱하지 않은 와플 sole도 이런 cushioning에 기여를 해줄 겁니다. Top line의 안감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마찰로 인해 피부가 다칠 일은 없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colorway의 LD 와플이 더 좋습니다만 이번 colorway도 괜찮습니다.
LD 와플은 실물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신발의 실루엣이 정말 감각적이고 환상적입니다. 신발은 클래식하면서 트렌디한데요. 이 느낌들이 과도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러나 스우시가 쭈글쭈글한 것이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두 개인 신발끈 정리도 살짝 불편했습니다. 신발을 loose하게 신고 신발끈을 풀어둬야겠습니다. 신발을 신을 때마다 신발끈을 정리하는 것은 귀찮거든요. 신발 재질도 튼튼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신발을 많이 신지도 않았는데 upper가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얇은 mesh upper가 이 문제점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Colorway와 upper의 재질을 고려한다면 겨울에는 별로 신지 않을 겁니다. 한국의 겨울은 엄청 춥거든요. 이 upper는 차가운 바람으로부터 발을 보호해줄 수 없겠죠. 확실히 SS 시즌에 최적화된 스니커즈입니다. 여름이 금방 지나갈 텐데 열심히 신발을 신어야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